안녕하십니까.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입니다. 용인에서도 도심에 가까우면서 생활 편의성이 상당히 높은 입지라면 보정동을 떠올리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보정동은 이미 오래전부터 개발이 진행됐고 테라스하우스나 고급 단독주택들이 즐비한 지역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신규 분양 매물을 참 만나기가 힘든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신규 분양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분양가를 먼저 말씀드리면 21억 원입니다. 이곳의 토지 시세를 제가 살펴보니까 현재 나와 있는 토지 매물도 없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 기준으로 평당 한 1,500만 원 전후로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주택 현장은 대지 면적이 75평이니까 토지 비용만 약 11억 원 이상이고 건축 면적은 130평이기 때문에 이 건축비까지 계산한다면 이 21억 원은 아주 합리적으로 계산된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주택은 엘리베이터까지 내부에 갖추고 있습니다. 또 프라이빗한 중정, 그리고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3층의 게스트룸까지 잠시 후 현장을 만나보시면 아주 독특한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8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단독주택 마을이어서 도로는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한 30세대 정도가 입주해서 살고 있는데요. 오늘 주택 앞으로도 차량 진출입은 아주 수월합니다. 게다가 순환형 구조라서 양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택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모노타일로 전체적으로 마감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사비석을 이용한 천연석 타일로 마감한 겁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봤을 때 모노타일보다 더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또 세로 매질을 없애는 시공 방식을 선택했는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띠를 둘른 것처럼 보이면서 더욱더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멀리서 봐도 이 라이트 브라운 톤의 외관이 참 눈에 띌 것 같네요. 하부를 살펴보면 이 철평석 타일로 마감을 해서 그레이 톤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주차장은 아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차량 2대 그리고 안쪽으로 1대까지 총 3대 주차 가능해 보입니다. 바닥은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체는 외부에 썼던 이 철평석 타일을 그대로 이어서 더 통일성 있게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주차장에서도 바로 세대 내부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뒤쪽에도 또 특별한 공간이 있거든요. 지층 멀티룸입니다. 가로 길이가 5.7m, 세로 길이는 7m로 약 12평의 공간, 아주 여유로운 공간이 있는데요. 또 층고도 4m에 달하고 그리고 욕실, 창고 부분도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입주자께서 원하신다면 바닥이나 벽면, 천장 같은 기본 마감은 해드리고요. 혹시 뭐 스크린 골프장, 뭐 홈짐, 가족들의 영화관으로 이렇게 특별한 목적으로 꾸미시고 싶으시다면 그 부분은 현장에 오셔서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멀티룸에서도 세대 내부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세대 현관의 첫인상은 아주 여유로움입니다. 면적도 넓고 그리고 신발 수납장도 한쪽으로 아주 넉넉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가운데 공간을 둬서 뭐 진열을 한다거나 뭐 중요한 물건들 이곳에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옆쪽으로도 공간이 있으니까 하프장 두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세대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엘리베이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3층까지 엘리베이터로 이용 가능하고요. 또 계단실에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계단실에 특별하게도 신발 수납장이 아닌 일반 옷 수납장이 있습니다. 현재는 더운 날씨지만 겨울에는 참 외투가 많잖아요. 이곳에 세대로 들어오자마자 이곳에 걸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주 유용해 보이죠. 가운데 부분은 서랍장으로 되어 있어서 위쪽 공간이 남거든요. 진열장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멀티룸으로 이어지는 문, 뒤쪽으로는 주차장으로 이어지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앞으로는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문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실내 면적은 28평으로 거실과 주방, 방 하나, 그리고 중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입니다. 그래도 거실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요. 가로 길이 5.1m, 세로 길이 5.6m로 아주 여유롭습니다. 위쪽은 층고도 높은데 실링팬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현재 가구가 DP되어 있지 않은 점을 감안하고 영상을 봐주시고요. 만약 소파를 오픈해서 배치하더라도 TV와의 가시거리는 충분해 보입니다. 게다가 정원 쪽으로 전창이 나 있어서 아주 여유로운 느낌도 들고 뒤쪽으로 중정으로도 이 픽스창이 아주 크게 나 있어요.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닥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 벽면과 천장은 도장 마감했습니다. 이곳은 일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넓은 정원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관리가 편한 크기에 아주 여유로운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조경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나무 잘 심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잔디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으로 디딤석도 잘 놓여져 있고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에 위치한 첫 번째 방입니다. 가로 길이는 2.5m, 세로 길이는 4m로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여유로운 면적인데 침대 두고 책상 두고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도 깔끔하게 나 있고요. 이것도 포세린 타일과 도장으로 전체적으로 마감을 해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 1층에 위치한 방 옆으로 1층에 메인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데 일체형 변기, 세면대, 샤워 부스까지 아주 효율적인 구성을 갖춘 욕실입니다. 거실에서 이어지는 복도에서 두 계단 내려오면 주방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주방 부분은 아직 조명이나 이런 부분이 다 마감되지 않았거든요. 살짝 어둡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방은 11자 구조를 선택했고 한샘의 키친바흐 제품으로 꾸몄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이 아일랜드장의 너비는 3.7m에 달합니다. 조리 공간도 충분하고요. 이쪽에 무릎 공간이 있어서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일랜드장 앞쪽으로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식탁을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트톤의 칸스톤으로 아일랜드장 상판을 사용해서 오염에도 강하고 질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뒤쪽으로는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이쪽에 오븐 설치되어 있고 아일랜드장 쪽으로는 인덕션과 후드, 수전, 식기세척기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끝쪽으로는 인출식 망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 도심지에 위치한 주택들은 자연 녹지나 계획관리 지역보다 건폐율이 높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는 주택들이 좀 따닥따닥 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프라이빗함이 떨어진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몇 년 전부터 이 중정 공간, 밖에서는 보이지 않고 우리 가족들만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야외 공간을 만드는 게 트렌드가 됐습니다. 이 트렌드에 맞춰서 이 주택도 중정 공간을 만들었고요. 가로 길이가 4m가 넘고 세로 길이가 5m가 넘기 때문에 아주 여유로운 공간이 하나가 더 마련된 겁니다. 게다가 위쪽으로는 벽을 세워서 이웃 시선으로부터 확실하게 차단을 했습니다. 정말 프라이빗하게 가족들만의 공간으로 꾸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 파고라를 설치한다거나 아니면 가볍게 타프만 설치해도 이곳에 야외 다이닝 공간을 꾸밀 수 있을 것 같네요. 주방 맞은편으로 보조 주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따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과 수전, 김치 냉장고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2층도 계단실과 복도 사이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의 실내 면적은 32평으로 방 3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가로 길이는 3.6m, 세로 길이는 3.9m로 여유로운 방인데요. 2층부터는 좀 주 생활 공간이기 때문에 바닥을 포세린 타일이 아닌 원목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벽체는 똑같이 도장 마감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전창이 나 있는데 작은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어서 상당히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이곳에서 바로 중정을 바라볼 수도 있고요. 이 방 옆으로 복도 끝쪽으로 2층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샤워 부스, 변기까지 효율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곳은 1층과 다르게 좀 베이지 톤을 써서 좀 더 밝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세탁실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곳에 워시타워나 세탁기, 통돌이까지 둘 정도로 아주 여유로워요. 뒤쪽으로는 세탁 공간이 또 있고요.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 길이는 3.6m, 세로 길이는 4.1m로 첫 번째 방보다 더 여유로운 면적인데요. 그래서 침대, 책상, 소파까지 두기에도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여유로운 테라스 공간도 있는데요. 숲을 바라보는 공간이어서 티테이블을 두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2층에 위치한 마지막 방입니다. 가로 길이가 3.5m, 세로 길이가 4.5m로 가장 넓은 방입니다. 이른바 마스터룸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개별 방에 다 설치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러나 현장에 오셔서 원하신다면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넓은 방답게 욕실이 바로 붙어 있거든요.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 샤워 부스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또 여유로운 공간도 있어서 입주자 취향에 맞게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마스터룸을 조금 약하게 느끼셨다고요? 마스터룸에 드레스룸이 없어서 아쉬우셨다고요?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식구수가 많이 적다면 이곳 가벽 옆으로 문을 만들어서 이 방 두 개 전체를 마스터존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봤던 방을 침실로 쓰고, 그리고 욕실과 있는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3층에 위치한 멀티룸입니다. 3층답게 이 방에서 바라보는 view도 상당히 좋고요. 공간적으로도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가로 길이는 3.8m, 세로 길이는 무려 8m에 달합니다. 이 넓은 공간에 작은 현관과 욕실까지 다 갖추고 있고요. 만약 앞서 살펴본 지하에 멀티룸에 스크린 골프장이나 영화관 이렇게 설치해서 지인들을 초대해서 노는 공간으로 만든다면 이곳을 게스트룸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 2층이 주거 공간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주 생활 공간을 거치지 않고 이곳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거죠. 또 독립적인 생활을 원하는 성인 자녀가 있다면 이 방을 정말 오피스텔 원룸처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앞쪽으로 드레스룸 꾸미고요. 또 욕실 사용하고 이곳에 본인만의 신발을 두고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출입할 수 있는 거죠. 이 주택의 마지막 공간 옥상 테라스입니다. 공간적으로 아주 여유로운데요. 아무래도 일종 일반 주거 지역에 위치한 도심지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이 야외 공간에 대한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라스 공간을 잘 활용하는 게 이 도심 단독주택의 핵심인 것 같은데요. 이 옥상 테라스 공간도 아주 적절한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면적도 넓고 옆쪽으로는 큰 화이트로 된 벽도 있어서 저곳에 빔 프로젝트를 쓰고 캠핑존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숲을 바라보는 것도 좋고 위쪽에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정말 프라이빗하게 이 공간을 꾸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수전과 전기시설도 있기 때문에 야외 주방을 이곳에 마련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정말 고급 단독주택 신규 현장을 만나기 힘든 보정동에 왔습니다. 이 주택을 정말 유튜브 최초로 공개하게 됐는데요. 상주하는 직원이 없기 때문에 현장을 경험하시고 싶으시다면 꼭 미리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